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우리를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는 세겜의 증거를 우리 심령에 굳게 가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아멘. 오늘부터 이제 사사기 말씀을 시작합니다. 오늘 사사기 제1강 제목은 유다의 남은 전쟁입니다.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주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다시는 여호와를 부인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사십시오 하고 당부하고 이제 여호수아가 죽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가나안을 다 점령했지만 그러나 아직 미정복지가 군데군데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승리했다 할지라도 가나안에 정착하여 살고 있던 원주민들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 남은 미정복지를 정복하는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다른 족속들이 계속해서 침입을 해오기도 하고 또 다른 족속과 섞여 살면서 혼란 중에 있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하는 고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의 특징이 사람들이 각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는 것이 사사기 시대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사사기는 가나안에 들어와서 가나안에서 즉 신앙생활이죠. 믿음생활 또는 하나님 나라의 삶, 교회 생활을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인지를 아직 잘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주님 약속하신 땅에서 살기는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행동일까? 이걸 이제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광야 시대 또는 그 전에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에 죄악된 생활, 이걸 아직도 완전히 벗어버리지는 못했습니다. 광야 생활 동안에 불평하지 않는 훈련을 많이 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에서는 그냥 초신앙입니다. 아직도 세상에 죄악된 생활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범죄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하면 여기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죄에 대하여 벌을 내리시는데, 그것이 이제 이방 다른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거기에 박해를 당하고 또 위기를 겪고 이런 징계를 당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시옵소서. 간구하면 간구, 회개하고 간구를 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일꾼을 보내서 구원하시는, 그것이 사사의 역사, 사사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원받아서 편안해지면 백성들은 또다시 잊어버리고 죄를 짓는 겁니다. 이런 구조가 계속됩니다. 사사는 왕이나 임금하고는 다릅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위기가 생겼을 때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특별한 능력을 입은, 그래서 한시적인, 계속해서 그 권력을 누린다기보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한시적인 직책을 부여받은 사람이 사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보냄받은 사람, 그런 사람인데, 그래도 이제 역사를 보면 아무래도 이 위기에서 나라를 구해낸 사람이 사람들의 신임을 받기 때문에 이 사사가 정식으로 왕이 되는 직책은 아니지만 거의 지도자로서 이제 다스리는 역할을 담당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사들의 역사가 보통은 이제 12사사라고 우리가 부르죠. 12명의 사사들이 이 사사기에 등장을 합니다. 이걸 보면 이 사사기는 가나안의 생활을 배우는 신앙생활 초기에 있는, 신앙생활 초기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뭐가 잘못된 것이고 죄악은 무엇이고 뭘 하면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는지를 배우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지를 배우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 사사기 시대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소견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 생각에 옳다고 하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시대입니다. 역시 우리가 이 수요사경회를 통하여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던 주제와 똑같습니다. 자기 의, 자기 고집, 이걸 내려놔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의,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창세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로 나타났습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언제나 성경이 말씀하시는 죄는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이 뭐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남을 괴롭히고 이런 것도 죄지만 그것들은 죄라기보다는 죄의 열매들입니다. 죄의 근본은 뭐냐 하면 자꾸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는 그게 선악과. 신약에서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을 보면 전부 자기의 자기 고집, 이것과의 싸움입니다. 신앙은 이것을 포기하는 것이, 이것을 내려놓고 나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게 신앙입니다. 죄는 바로 이겁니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여러분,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는 내 의가 아니라 순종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참 신앙입니다. 자, 사사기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사사기에 대하여 개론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사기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하느냐 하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미정복지를 정복하는 전쟁이 남아 있습니다. 가나안 복지, 이 가나안에서도, 즉 신앙생활에서도 여전히 남아있는 악의 세력과 싸워야 합니다. 유다 지파가 선택이 됩니다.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유다 지파는 이제 이후에 계속해서 영적인 권세의 상징이 됩니다. 1장 1절을 다시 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우리가 어떤 힘으로, 어떤 무기로, 어떤 권세로, 어떤 군사들이 싸워야 되겠습니까? 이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유다 지파는 영적인 권세의 상징입니다. 이 모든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겁니다. 제가 에베소서 6장 말씀을 제일 밑에 적어왔습니다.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 이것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눈에 어떻게 보이든지 간에 근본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유다가 싸워야 됩니다. 사람들 간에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마음이 불편한 게 생기고 막 시험 들 일이 생깁니까? 그러면 사람이 문제다, 상황이 문제다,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마시고 이것은 영적인 싸움임을 기억하십시오. 유다가 올라가야 됩니다. 유다가.
유다는 시몬에게 말하기를, 자, 3절입니다. 형제 시몬에게 말하기를 나의 제비를 뽑아 얻은 땅에, 그러니까 이제 나누어 받은 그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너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서로 협력하자는 겁니다. 유다가 시므온에게 손을 내밀어 협력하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할당받은 땅을 한번 보십시오. 특이하죠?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는 이런 관계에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제일 밑부분입니다. 유다 땅 안에 시므온 땅이 있습니다. 유다와 시므온은 특별한 관계에 있습니다. 협력 관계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유다가 이제 시므온에게 함께 하자. 그러면 너의 과제도 내가 함께 해주겠다. 서로 협력하는 관계입니다. 교회에서는 언제나 다른 사람과 협력할 줄 알아야 됩니다. 협력도 능력입니다. 나 혼자 열심으로 내가 막 일을 많이 해내고 내가 많이 다른 사람보다 헌신하고, 물론 많이 헌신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열심히 하는 일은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러나 내가 너무 앞서 나가버리고 다른 사람과 협력할 줄은 모르고 나 혼자 일해버린다면 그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협력하는 능력, 교회는 함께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 혼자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유혹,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의, 자기 고집, 선악과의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사람은 자칫하면 남을 정죄하기 쉽고 남을 판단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뭐가 잘못됐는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합니다. 여러분, 뭘 하든지 함께 해야 됩니다. 혼자 10걸음 가는 것보다 여럿이 한 걸음 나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10사람의 한 걸음, 모두가 한 걸음 같이 나가는 것, 그게 아름답고 은혜로운 겁니다. 교회는 그렇게 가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십시오. 인간이 서두르면 꼭 탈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열심히보다 은혜롭게, 바로 그 뜻입니다.
시므온 지파와 유다 지파 독특한 관계인데, 일반적으로 유다 지파를 영이라고 상징한다면 영적 권세를 나타낸다 그랬죠. 유다 지파는 주로 영적인 능력을 상징한다면 시므온은 육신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의 영성만 뛰어나서 되는 게 아니고 육신의 습관이 함께 변화되어야 진짜입니다. 참된 영성운동은 육신의 습관이 변화돼야 완성되는 것입니다. 유다가 영이라면 시므온은 육신을 상징합니다. 시므온이 함께 가야 됩니다. 육신의 습관이 함께 변화돼야 그게 진짜 신앙이 되는 겁니다. 뭐 능력 받았다고 천개를 오르락내리락 한다고 하고 하늘의 신비한 능력을 받았다고 막 구름 위를 떠다니는 소리 백날 해도 육신의 습관이 변화되지 않으면, 언어가 변화되고 행동과 태도와 사고방식이 변화되지 않으면 그 영성 다 소용없는 겁니다. 육신의 습관이 함께 변화돼야 됩니다. 시므온이 왜 육신을 상징하느냐 하면 창세기 34장에 나와 있는 이 사건, 야곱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다가 중간에 세겜이라고 하는 살기 좋은 땅을 만나서 거기에 그만 중간에 정착을 해버립니다. 거기서 움직이지 않고 아예 살고 있으니까 그때 이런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하몰이라고 하는 추장의 아들 세겜이라는 사람이 야곱의 딸 디나를 너무 좋아하다가 스토커처럼 따라다니다가 그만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디나를 욕보여 버립니다. 그러니까 성폭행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세겜과 그 하몰 그 부족이 전부 야곱에게 와서 사죄를 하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디나를 우리 며느리로 주시면 결혼해서 잘 살게 하겠다. 우리 세겜이 아들이 너무 디나를 좋아한다. 뭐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가 잘 됐습니다. 그런데 레위와 시므온은 이것을 모욕으로 느끼고 내 동생을 범한 인간들을 받아들일 수 없다. 어떻게든 이건 복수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음을 품고 그 하몰에게, 세겜에게 거짓 화친을 합니다. 말대로 다 해줄 테니까 우리 디나와 결혼하려면 당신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우리는 할례 받는 풍습이 있다. 그 부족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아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세겜이 디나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만합니다. 온 부족이 할례를 받습니다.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왜 아파하냐면 할례를 받았습니다. 모든 부족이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고 아직 낫지 않아서 어기적 어기적 걸어 다닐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그래서 시므온은 육적인 것의 상징이고 레위는 거룩함의 상징인데, 하나님의 백성을 욕보인 그들에게 거룩한 앙갚음, 거룩한 복수, 거룩한 징계를 한다라는 의미로 레위, 또 육적인 물리적인 어떤 역할을 상징하는 시므온, 이 두 아들이 칼을 가지고 몰래 가서 그 성읍을 기습을 해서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추장 하몰과 그 아들 세겜까지 다 죽여버리고 디나를 그 집에서 다시 데리고 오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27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죠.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 지금 견해에서 옳다 그르다를 따지기 시작하면 많은 논쟁거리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무리 나중에 화친을 해도 이 세겜이라고 하는 자가 잘못을 했다, 디나를 욕보였다, 그런데 이걸 속인 게 옳으냐, 뭐 윤리적으로 옳으냐 그러냐를 따지면 한없는 논쟁거리고, 여기서 그런 윤리적인 논쟁을 하자는 게 아니고 시므온과 레위가 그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후로 시므온은 육신적인, 물리적이고 세상적인, 나쁜 의미의 세상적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대비되는 물리적인 또는 육신적인, 세상적인 걸 상징합니다. 육신의 습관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게 아니고 육신의 습관에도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이라고 하면, 영적인 거 하면 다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이라고 생각하면 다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세상과 영적인 존재도 만드셨지만 이 세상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겁니다. 참된 영성 운동은 영만 바뀌는 게 아니라 육신의 습관까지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유다와 시므온이 서로 협력한 것은 영적인 것과 육신적인 것이 함께 가야 이 가나안에서의 참된 신앙생활이 완성되는 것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해 줍니다.
오늘 읽었던 1절부터 7절까지 내용에는 이런 정도로 이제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넘어가지 못할 내용이 1장 가운데 이제 보면 옷니엘이 나옵니다. 1장 11절에 보면 이 유다와 시므온이 함께하는 이 전쟁에서 사사 역할을 한 것이 첫 번째 사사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동생입니다. 옷니엘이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16절에 가보면 모세의 장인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사기 1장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좀 잔잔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가 어려워서 오늘 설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겐 족속이라 그랬습니다. 제일 밑에 16절 말씀. 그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하니라. 갑자기 겐 족속에 대한 설명이 나왔는데, 이 겐 사람은 독특한 족속입니다. 옆에 겐 족속에 대한 설명을 초록색으로 적어놨습니다. 겐 족속은 경건주의자들입니다. 떠돌이 장막 생활을 하는데 목축의 일을 하고 또 대장장이 일을 주로 하면서 절대로 남들하고 다투지 않습니다. 금주하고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는 신앙으로 무장하고 욕심내지 않고 먹을 거 입을 것만 있으면 아무 욕심도 부리지 않고 자기들이 할 일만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일을 제일 주된 역할로 하는 그런 아주 특이한 족속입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후손 중에 영원히 제사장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영적인 복을 주셨습니다. 경건한 족속, 겐 족속에 대한 설명이 16절부터 21절까지 잠깐 나왔습니다. 그리고 1장 마지막에 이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철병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자, 19절 한번 봅니다. 제일 밑에 흰색입니다. 골짜기의 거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유다와 시므온이 다 점령을 했는데 또 앞부분에 유다와 시몬뿐이 아니라 22절 이하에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베델을 쳐서 또 정복하고 각 지파들이 자기가 맡은 할당한 부분에서 이 싸움을 가나안의 나머지 이 신앙생활을 위한 싸움을 해서 다 점령을 해 나가는데 골짜기에 거하는 거민들에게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미완의 결과를 낳았다는 겁니다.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철병거 족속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하여 이렇게 묵상이 되고 설명이 됩니다. 철병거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경계해야 될 내용입니다. 이건 천국 갈 때까지 완전히 해결되지 않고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들입니다. 남아있는 철병거, 이게 무엇이냐? 아직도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내 고집, 자기의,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 남아있는 철병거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이 완전히 예수님을 위하여 그 사명을 위하여 모든 것을 헌신하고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매일 주님 앞에 자아를 버리고 나를 내려놓고 죽는 훈련을 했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 싸움입니다. 남아있는 철병거, 자아를 물리치고 겸손과 순종을 실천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우리는 신앙이라고 하면 자꾸만 뭔가를 열심히 하고 뭘 많이 하고 뭘 많이 내놓고 남보다 더 막 달려나가고 이런 걸 신앙 좋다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진짜 신앙은 나를 깨는 날마다 죽는 훈련입니다. 남아있는 철병거를 물리치는 훈련이 신앙입니다. 아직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삶에 철병거가 남아있습니다. 그 철병거를 경계해야 됩니다. 내가 튀어나지 않도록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을 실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철병거가 튀어나오면 문제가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라 그랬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자아가 문제입니다.
철병거를 경계하십시오. 기도합니다. 가나안에서의 우리의 신앙생활이 참된 순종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겸손하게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어리석은 자아가 자꾸 튀어나오지 않도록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훈련으로 믿음의 삶이요 하나님께 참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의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악과 모든 연약함을 참아주시고 인내하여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지금도 내 곁에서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 교통하심, 충만하심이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믿음의 가문 위에, 성도들의 생업 위에, 주의 교회 위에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